소방기술사 김일영입니다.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십팔 강이 지루하면서도 재미가 없었죠. 어, 페이지도 상당히 길었어요. 처음 듣는 말도 많았을 것입니다. 제가 소방을 입문한 지 이십팔 년이 되어가는데요. 주로 시공과 감리를 했죠. 제조업도 잠깐 했고 설계도 잠깐 했어요. 처음 공부할 때는 왜 그럴까에 대한 고민 없이 그저 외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 잘 외워지지도 않고 쉽게 까먹죠. 그래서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왜 그럴까 고민하면 머리에 오래 남아요. 그리고 고민했던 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책이나 논문으로 정리해 보세요. 그럼 점점 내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강의는 제연 계산 및 시뮬레이션 제사 장 제삼 절 차압 제연 설계를 위해 고려할 사항입니다. 교재는 백삼십육 페이지부터 백육십, 백사십육 페이지까지입니다. 제연 설계 시 유의사항입니다. 먼저 방염 풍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재안전 성능 기준을 보면 방염 풍속을 영 점 오로 할 수 있는 규정이 존재합니다. 심지어 부속실만 단독으로 제연하는 경우도 영 점 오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 영 점 칠로 하는 것이 관례화되어 있지만 영 점 오로 하자는 것입니다. 영 점 오로 설계 계산서를 작성해도 실제 현장에서는 영 점 칠 이상이 나올 수 있어요. 그것은 통풍기 할증 십오 퍼센트와 방화문의 차연 성능 기준, 즉 이십오 파스칼에서 영 점 구 몇 개의 삼성 per 민 제곱미터이죠. 이 기준과 비교해서 실제 납품되는 출입문이 평균 오십오 퍼센트 기민하다는 자료 조사 결과를 보면 예측 가능해요. 그리고 티에이비 결과 보고서를 봐도 가늠할 수 있어요. 방염 풍속이 너무 높으면 출입문이 닫히지 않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닫히지 않는 문제를 해결 가능하다면 높여도 되겠죠. 차압의 경우도 보통 오십 파스칼로 하는데요. 사십 파스칼로 하자는 것입니다. 기준만 두고 보면 십이 점 오 파스칼도 가능하지만 차압 댐퍼가 십이 점 오 파스칼로 성능 인정받아서 유통되는 것은 없어요. 차압 댐퍼가 보통 사십에 열리고 육십에 닫히고 닫히죠. 그래서 이 평균을 오십이니 오십 파스칼로 설계를 많이 하는데요.
차압 조건은 전층 출입문이 닫힐 때잖아요. 전층 출입문이 닫히면 보충량만큼 여유 풍량이 생기죠. 그 여유 풍량이 있기 때문에 사십으로 설계를 해도 됩니다. 사십으로 설계를 해도 실제 현장에서는 육십이 나와요. 다음은 건축 변화, 환경의 변화를 고려하자는 이야기입니다. 광화문의 케이에스 사연 성능을 반영하자는 얘기예요. 유럽도 기준에는 과거부터 적용된 누설 데이터가 있지만 이엔에스 이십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문의 경우 기밀 등급이 없다면 과거 관행대로 설계 계산서를 반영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엘리베이터 문틈은 실제 데이터를 활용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광화문의 경우는 영 점, 강화용의 경우 영 점 영일, 일반용은 영 점 영삼이오입니다. 또한 차압 댐퍼 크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는데요. 차압 댐퍼의 대략적인 규격이 있어요. 예전에는 차압 댐퍼 규격이 더 다양했지만 댐퍼 제조사와 소방산업 기술원에서 어느 정도 표준 규격 사이를 정했어요. 그래서 제조사도 대개 이 여섯 개 제품 정도를 제작하죠. 예, 그런데요, 댐퍼가 커져서 좋을 일이 없어요. 차압 댐퍼가 크면 방연풍속은 잘 나오는데요, 비개방 차압 칠십 퍼센트 만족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규격 중에서 가장 작은 댐퍼를 적용하곤 합니다. 음, 파스칼의 원리를 보면 답이 나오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다음은 비개방층 차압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비-, 방연풍속 구현 시 비개방층의 차압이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 가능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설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화재안전 기준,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 보면 제육 조의 차압에 대한 얘기가 있죠. 거기 보면은, 어, 사망에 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차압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 그 때문에 어, 설계를 하고 시공할 때도, 어, 이게 될지 안 될지를 항시 고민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죠. 다음은 댐퍼 기밀도에 대한 얘기인데요. 댐, 차압 댐퍼나 유입공기 배출 댐퍼, 즉 배기 댐퍼는 기밀할수록 좋지만요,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규모가 적은 오피스텔이 복도와 면하는 실이 한, 한 실이나 두 실 정도면요, 오히려 배기 댐퍼가 기밀하면 부속실 차압을 유지하기가, 유지하기가 어려울 경우도 있어요.
부속실의 차압을 유지할 정도로 누출량이 배기 댐퍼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갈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댐퍼의 기밀도는 이렇게 일, 이, 삼 등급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예전에 사 등급도 있다고 했고 제 책에도 사 등급이 있는데 실제 사 등급은 원문에 찾아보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최근에 생긴 기준에 보면 삼 등급까지만 돼 있죠. 예. 그래서 댐퍼의 누기 등급이 이 등급일 경우에 누설 틈새가 얼마냐는 오리피스 방정식으로 해서 역으로 환산하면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발표된 용역 결과 성과문을 보면요. 시중에 유통되는 차압 댐퍼 및 배기 댐퍼는 유엘 오오에스 기준으로 일 등급에 해당되는 제품도 있으나 고가로 실제 현장에 보급이 안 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이 등급과 일 등급의 가격 차이는 많이 날 거예요. 그런 가격 차이를 극복하면서까지 일 등급을 쓸 필요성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등급도 안 돼요. 삼 등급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은 덕트의 형상 및 방화구획선 확인이라는 얘기인데요. 주로 각형 덕트가 편리함으로 주를 이루죠. 어, 그래서 지하주차장을 관통하는 경우 통로의 경우 마감 높이가 기준으로 이 점 삼 미터를 넘어야 하므로 어, 덕트 지지를 위한 가대 설치 공간을 포함하고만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공간을 확보해야 되죠. 예. 아, 바닥에서 높입니다. 예. 그래서 어, 장단비가 또한 사 대 일이 넘지 않도록 하고 상단 반경을 계산해서 당초 설계 풍속인으로 들어오도록 조정토록 하여야, 하여야 합니다. 또한 건축 방화구획선을 확인하여서 방화구획선에 가장 근접한 지점에 방화댐퍼를 설치하고 댐퍼의 작동을 확인하도록 덕트의 점검구를 설치토록 합니다. 또한 에프디의 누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철제 에어타이트 방화댐퍼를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차압 감지관 및 차압 측정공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그림을 보면은 이제, 어, 방화문에 차압 측정공이 차압 감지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로 있죠. 차압 측정공은 이제 차압 감지관에 의해서 차압 센서가, 어, 감지하는 그 차압이, 어, 정확한지 그건 확인을 위해서 차압 측정공이 있습니다. 예. 차압 댐퍼는 제연구역과 화재실 간의 차압을 감지하여 개폐 동작을 하죠. 그래서 차압 감지관은 화재실과 차압 댐퍼의 압력 제어부에 연결을 하죠. 예, 과거에는 차압 감지관을 동관을 사용했으나 최근에는 육파이 고압 실리콘관을 난연 씨디 전선에 삽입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매립을 한다는 얘기죠. 난연 씨디 전선관을. 차압 측정공은 세대 출입문에 설치하는 것으로 차압 센서의 표시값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출입문 상부 구석진 곳에 설치토록 하고요. 또한 시방서의 세대 출입문의 경우 차압 측정공을 설치하고 시험한 시험, 시험 성적서를 제출토록 명시하는 게 좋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방화문에 어, 구멍을 뚫어서 차압 측정공을 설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시험 성적서도 그렇게 어, 뚫어서 차압 측정공을 설치한 상태로 시험을 한 것이 정확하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그렇게 꼭 시방서를 해서 어, 세대 출입 어, 설치하는 음, 방화문은 그런 식으로 시험 성적을 제출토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중계기 설치 위치에 대한 얘기입니다. 보통 중계기를 차압 댐퍼 내에 상부에 설치하는 예를 흔하게 보죠. 그러나 댐퍼 안에 설치 시에 전파 장애 등으로 헌팅 현상이 발생한다는 보고 사례가 있습니다. 실제 예전에 동영상을 보니까요, 무전기를 작동시키니까, 근처에서 작동시키니까 댐퍼가 오작동 나고 그런 현, 그런 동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또한 유지 보수 중에 중계기에서 탈락된 전선이 덕트에 닿아서 누전이 되거나 인체 감전 사례가 발생되는 사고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적합한 대안으로는요, 별도의 중계기함에 설치하거나 가까운 소화전 내에 설치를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중계기는 거기다 설치하고 댐퍼에서 중계기와는 실선으로 연결을 하는 거죠. 예. 저는 주로 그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댐퍼 테스트할 때 중계기를 안에 내장해서 댐퍼 전파 장애 테스트를 하지는 않아요. 실제. 예, 중계기를 안에다 넣고 실제 아령 수신길 연결을 하면은 전파 시험에서 어, 떨어질 겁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를 예전에 그 테스트하는 걸 봤더니요, 절대로 중계기를 넣어놓고 테스트하면 그, 어, 전파 시험을 갖다 통과할 수가 없어요. 네, 덕트 주위 벽체의 내화 구조에 대한 설명입니다. 차압 댐퍼가 설치되는 벽체의 경우는 통상적으로 내화 구조의 내면 벽체로 마감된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장이나 특별 피난계단의 부속실 내부이죠. 그래서 연소 우려가 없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난 건축물의 후방 구조의 제삼 조 제이 호에서 정한 나이살 암목으로 설치하면 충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피난 및 방화구조 규칙 제삼 조 이 호를 볼까요? 그러면 외벽 중 긴 내력벽의 경우에 뭐 해서 쭉 있어요. 가는 어, 철콘조였죠. 그 다음에 라는 어, 철골조이고요. 거기 양면에 삼, 사 센티미터 이상의 콘크리트 블록 또는 벽돌 벽재로 덮은 곳. 그, 그 다음에 주로 라를 많이 적용하죠. 묵은 콘크리트 또는 콘크리트 블록조 벽돌조로 또는 석조로서 그 두께가 칠 센티미터 이상인 곳, 이걸 주로 많이 사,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페이지 보, 보겠습니다. 또 중요한 점은요, 덕트가 설치되는 부분 중 최소 일면은 이 내력벽의 구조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유지 보수를 위해서 벽체를 털어야 덕트가 나오는데, 예, 내력벽이라면 털 수가 없죠. 어, 시공 때도 그래요. 어, 한쪽 면은 내력벽이어도, 음, 보통 두 면이 내력벽이고, 음, 경우 한 면은 내력벽이 아니죠. 어, 초고층의 경우 건물 하중 등을 고려해서 건식벽체로 시공하고 있어요, 많이. 이에 대한 반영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화 구조의 성능 기준으로 적용하면 이 내력벽 중 연소 우려가 없는 부분을 해서 삼십 분 내화 시간을 충족하면 될 것으로 봅니다. 교재 백사십사 페이지 표를 보면요, 그 건식벽체에 대한 게 나와 있어요. 한번 교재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제연 계산 및 시뮬레이션 강좌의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차압 제연 설계 시 고려사항 중 제연 설계 시 유의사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교재 백삼십육 페이지부터 백사십육 페이지까지 진도를 나갔습니다. 설계 시 차압은 사십 파스칼, 방현풍속은 영 점 칠을 고집하지 말자라는 의견과 댐퍼는 너무 기밀하다고 좋은 것이 아니다는 거 꼭 기억해 하시고 영상이 끝난 후에도 다시 보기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구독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